꿈을 위한 변명 이해인. 아직 살아있기에 꿈을 꿀 수 있습니다. 꿈꾸지 말라고 강요하지 마세요. 꿈이 많은 사람은 정신이 산만하고 삶이 맑지 못한 때문이라고 단정짓지 마세요. 나는 매일 꿈을 꿉니다. 슬퍼도 기뻐도 아름다운 꿈. 꿈은 그대로 삶이 됩니다. 오늘의 이야기도 내일의 이야기도 꿈길에 그려질 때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꿈이 없는 삶, 삶이 없는 꿈은 얼마나 지루할까요? 죽으면 꿈이 멎겠지만 살아있는 동안은 꿈을 꾸고 싶습니다. 꿈이 있어 외롭지 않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